자, 이쪽은 미분계수와 도함수 2 정리를 해볼 겁니다. 미분계수와 도함수 2 정리를 하는데, 첫 번째 이제 여기서 내용 정리의 어떤 부분은 증가한다고 나왔어요. 증가. 증가한다고 나왔으니까 여기서 의미하고자 하는, 보고자 하는 건 이거예요. 미분을 했더니 어떻게 되면 0보다 크면, 우리 지금 미분계수의 성질에서 미분계수, 즉 순간변화율에서 미분한 게 뭐라고 그랬냐면 접선의 기울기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접선의 기울기라고 표현했으니까 접선의 기울기가 어떻게 0보다 크다라고 하면 결국 여기서 담고자 하는 얘기는 이런 거가 되겠네. 요렇게 있다면 여기가 가운데가 접선의 기울기가 0이라고 그러면 점점 점점 이쪽으로 이렇게 늘어나니까 이걸 기준으로 오른쪽은 증가, 즉 접선의 기울기가 0보다 크다가 나올 거고, 왼쪽은 감소, 즉 감소니까 미분한 거가 0보다 작다가 나오겠네. 요렇게. 그래서 미분계수가 순간변화율인데 0보다 크다의 그 의미는 결국 무슨 의미?
네.
증가합니다 의미를 담아가려고 하네. 이해되지?
네. 네.
좋아요. 그래서 증가하는 구간을 표시를 해봐라 라고 했으니까 이 문제의 이제 접근은 f'x가 미분했더니 마이너스 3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24인데 얘가 증가하니까 0보다 크다. 근데 증가, 이제 증가까지 붙어가지고 뭐까지? 등호까지. 이게 지금 0일 때는 등호가 붙냐 안 붙냐 라는 거에 뒤쪽에서 증가함수 감소함수 구분을 하면서 뭔가 얘기를 다시 증가할 건데, 정리할 건데, 여기서 일단 정리하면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8이 0보다 작다가 나오겠네. 물론 나중에 이제 증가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표현에 여기 지금 이 범위가 있으니까 범위 그대로 따라가줘서 표구간으로 잡고 플러스 4에 마이너스 2가 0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하니까 마이너스 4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해서 알파는 뭐 마이너스 4, 베타는 뭐 2 정리를 하면 두 가지 합 마이너스 2가 될 수 있겠네. 이해 가지?
네. 네.
그래서 요거 갖고 증가 감소를 하는데 뒤에서 이제 등호가 언제 붙고 언제 빠지는가는 뒤에서 다시 정리를 할게.
네.
이해됐습니까?
네.
네.